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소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수원역에 왔는데 또 어떤 의뢰인분께서 방문을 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앞에 살짝 이 사고 났던 영상을 한번 보셔야 돼요. 지금 웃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때는 심각했었죠.
행사를 같이 했던 고객님이죠?
그래서 이제 그 고객님의 오늘 친구분께서 또 차를 구매하신다고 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오늘 지금 저희가 수원역에 나와 있습니다.
평택에서 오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E클래스 구매하셨던 고객님이신데 사실 이분이 또 제 학교 후배입니다. 한 14년 정도 <laughs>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일단 저희 후배님을 한번 만나뵈러.
네, 이제 도착을 했다고 하시는데 한번 연락을 해보겠습니다.
네. 전화 한번 해보시죠. 네. 두 번째 차량 같은 경우는 도장이 의심돼 가지고 제가 사고 유무 보기 전에 도장면을 한번 싹 다 체크를 해봤는데 거의 전체가 다 도장이 들어가 있다고 보셔도 무관할 것 같아요. 지금 수치가 다 200대가 나와요. 외관 상태가 깨끗해 보이긴 하나 도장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얘는 패스하시죠. 네.
자, 이제 저희가 세 번째 차량을 보러 오신 거고, 일단은 이 차량은 연식이 확 높아졌습니다. 2018년식에 45,000km 주행한 거고요. K5 XX 등급은 동일하지만 스타일 에디션이라는 모델이고, 라이트도 일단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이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금액대가 예상보다 조금 더 올라간 차량이에요. 그래서 일단 비교를 원하셨기 때문에 18년식부터는 요 LED 라이트 시스템이 바뀌었다는 거는 저희도 처음 알았고 고객님도 오늘 같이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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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앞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블랙 크롬으로 크롬도 되게 멋있게 잘 들어가 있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 거의 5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트렁크는 뭐 크게 사용감은 없고 이 안쪽에 이렇게 먼지 정도만 보이시나요? 안에? 이제 좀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좀 감이 오시죠?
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시고 도장이나 용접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죠? 여기도 보시면 뭐 전혀 잘려있는 자국도 없고 도장, 용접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네요.
도장 안 돼 있네.
안쪽도 보시면 지금 요 정도 먼지, 이 정도 외에는 지금 손을 넣어도 뭐 전혀 뭐 습기 찬 흔적은 전혀 없고요.
네네.
먼지만 조금 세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휀다 깨끗하죠.
네.
네, 본넷도 여기 보시면 볼트, 그리고 본넷은 아까 스티커로 말씀드렸지만 이 스티커가 없으면 그냥 교환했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네, 브레이크 오일 정상입니다. 노란색이.
제일 노랗다.
냉각수도 딱 보시면 초록빛 나죠.
네네.
엔진오일 보시면은 조금 갈색빛 나죠.
네네.
네, 웬만하면 바로 교환하시고 타신 게 좋고.
핸들도 한번 잡아보세요. 딱 떨어졌을 때 진동이 없죠.
네. 네.
예, 얘도 엔진 상태는 진짜 조용한 겁니다. 두 번째 차랑 비교했을 때 소음이 정말 없는 거예요.
네.
두 번째 차는 소음이 엄청 컸었고, 드라이브, 후방 카메라, 얘는 울컥거림도 전혀 미동도 없어요. 그러니까 앞뒤로 넣었을 때 그 미동도 없습니다. 고객님께서 예산이 정해져 있는 거에서 좀 더 올라온 차량을 보러 왔는데, 뭐 이 차도 물론 좋지만 그 차도 저희가 봤을 때 추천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서 고객님께서 그 두 대를 비교 고민을 해보시고 최종적으로 선택한 차량으로 이제 시운전 및 공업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저희가 마무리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친구분을 저희 구해줘카즈에 또 데려오시고 또 소개시켜 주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믿는 딜러님은 여기밖에 없어요. 친구도 이제 제가 딜러님 믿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곳에 데려와서 좋은 차량을 구입하게 한 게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또 제일 많이 느끼셨을 고객님이 또 친구분이신데
그쵸.
네. 네.
오늘 총 3대 차량을 비교를 해드리고 최종 결정까지 하셨는데 오늘 이런 차량 보는 과정들은 좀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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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평소에 본네트도 안 열어봐서 딜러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를 저는 하나도 몰랐어요.
네네.
말씀해 주시니까 더 믿음도 가고 제 옆에서 보니까 되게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믿고 그냥 딜러님한테 <laughs> 맡겼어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하나씩 진짜 꼼꼼한 부분, 뭐 스크래치에 있는 부분을 다 이제 말씀을 드리고 놓치지 않고 볼 수 있는 부분은 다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조금 남다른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좀 어떠셨어요?
네. 되게 세세하게 뭐 이런 것까지 봐주시는구나 할 정도로 되게 세세하게 봐주셔가지고 저는 좀 놀랐고요.
아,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다음에도 제 친구가 뭐 차를 산다고 하면은 믿고 소개해 줄 것 같아요.
네네. 솔직히 첫 번째 차랑 세 번째 차가 정말 고민이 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네.
저희가 뭐 고객님이 득이 되는 부분에서 좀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어떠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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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딜러님이 뭐 아는 동생이 차를 산다고 했을 때 뭐 골라준다는 느낌으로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셨고 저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옛날에 구해줘카즈 첫 차량 구매했을 때부터 일단 제일 신뢰가 갔던 게, 일단 딜러님은 가장 크게 1억짜리 차를 저한테 팔던 100만 원짜리 차를 팔던 똑같아요.
네. 네. 네.
제가 비싼 차를 사던 싼 걸 사던 중요하지가 않아요. 대신에 정말 자기가 살 차처럼 잘 봐주시고, 제가 앞으로도 사서도 진짜 아무 문제 없을 정도로 진짜 꼼꼼하게 봐주시고, 선택은 제가, 딜러님은 잘 고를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게 정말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우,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고객님은 오늘 또 첫 차를 구매하신 느낀 점이 굉장히 다르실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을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고객님부터 하시고 천천히.
제가 또 사회 초년생이고 첫 차가 갑자기 생기다 보니까 부담도 되고 막상 또 차 보니까 너무 예쁘기도 하고 마음에 들어서 한편으로는 되게 설레기도 해요. 네. 오늘 딜러님이 되게 잘 골라주셔서 후회 없이 잘 구매한 것 같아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고 구독자가 무조건 많다 해서 이제 이 사람은 무조건 믿을 수 있는 업체다 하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오히려 가셔서 큰 똥 당하시고 와서 딜러님께 연락을 따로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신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구독자가 많은 것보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저희 딜러님처럼 인증되고 깨끗하고 진짜 사후 처리까지 깔끔하게 해주시는 우리 딜러님 믿고 진행하시면, 저도 이제 16년 지기 친구를 소개시켜줬지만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가자, 파이팅!
구해줘카즈 화이팅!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이렇게 쭉 가다가 그냥 오른쪽 도시면 바로 나가는 게 보입니다.
네. 네.
네, 조심히 운전해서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오늘 일주일 전이죠. E클래스 시운전하다가 바퀴 빠졌던 사건이 있었는데 오늘 그 고객님의 <laughs> 친구분이 오늘 차를 사러 오셨습니다. 좋은 차량을 또 잘 찾아드린 것 같고, 또 저희가 이제 저희 의사의 방향보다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조건에 맞춰서 차량을 고르다 보니까 물론 신차급에 가까웠지만 두 대의 차량이 좋아서 이제 고객님이 고민을 좀 하시고 저희가 좀 도움을 드려서 그 부분에서 결정을 해서 최종 결정까지 해서 출고까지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주신 고객님과 믿고 방문해 주신 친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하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해줘카즈는 항상 이렇게 투명하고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을 저희는 찾아드리니까요. 믿고 맡겨주시면 남들보다 더 꼼꼼하고 세밀하게 항상 노력하면서 고객님들께 더 좋은 차량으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손 대표님께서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